안녕하세요. 팀 다이너마이트 팀장 김도훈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일본 j-arm에 드디어 도착을 했고요. 하루 정도는 충분히 휴식을 취했고 오늘 이 j-arm의 관장님이신 오노상님과 만나서 되게 간단한 이야기를 나눴고요. 지금 여기는 지금 j-arm 앞인데 일반 분들이 찾아오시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 다이너마이트도 현재 찾아오는 방법이 좀 어렵다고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이곳 같은 경우는 워낙 주택가다 보니까 큰 소리로 떠들지 못하고 좀 작게 이야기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자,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여기가 j-arm입니다. 일본 팔씨름 체육관. 테이블은 총 6개가 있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테이블이라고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구매가 안 돼요. 구매가 안 되는 테이블이고, 색상은 보신 것처럼 파랑, 노랑, 빨강 이렇게 세 가지 색깔 패드 재질은 약간 마주링고처럼 이렇게 약간 미끄러운 느낌은 아니고 약간 거친 느낌? 거친 느낌으로. 규격은 뭐 정확하게 돼 있고, 보통은 여기는 핀패드를 따로 넣지는 않아요. 왜냐면 승부의 끝이 정말 바닥까지 내려가야 되는 게 승부이기 때문에 뭐 중간에 이렇게 막는 것까지는 따로 설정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.
j-arm 스타일.
j-arm 스타일로.
네.
이쪽으로 오시죠. 저희 오노상님. 오노상.
はい。
유튜브.
あ、YouTube。
유튜브. 여기가 저희 피로, 그냥 통역을 맡아줘, 피로. 일단 한국 다 이렇게.
아호.
혹시 한마디 많이 보고 계신 한국의 팔씨름 선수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.
なんて言うんです
いや、もう何でも、下ネタでも。
편하게, 편하게.
もうキムさんを迎えて大変嬉しいです。みんなぎょうさんに連れてきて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。 자, 피로 선수가 이제 통역을 간단하게 해주게 되면
뭐
あ、もう一回いいですか？あ、ちょっと聞き直しました。韓国に来てくれてみんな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キムさんをはじめなリーさんとかみんなぎょうさん来てくれて
あはいはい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한국에서 여기가 멀리가 감사하다고 하시네요.
아, 예, 저도 뭐 j-arm 꼭 와보고 싶었고, 뭐 앞으로도 j-arm이 앞으로 많이 번창됐으면 좋겠고, 오늘 유튜브 촬영하는 거 해주셔서 감사하다고.
いえ、今日はその YouTube の撮影に許可してくれて。
아, 잘 부탁드립니다. 아, 예.
아, 이렇게 오늘 또 재밌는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하도록 할 텐데요. 오늘 찍은 영상 중에서 정말 뒤에 조심하고 정말 보면은 아, 고마워. 자, 오늘 보면은 되게 많은 분들이 또 오셔서 같이 팔씨름을 즐길 텐데 재밌는 영상 찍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